GIANT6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용캐스터입니다. 이천이십사 KBO 신인 드래프트 전체 삼 번 지명에 경북고 출신 전미르 선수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아시다시피 그렇게 롯데 지명받은 전미르 선수는 아마 시절 투타 양쪽에서 모두 재능이 뛰어나 오타니 쇼헤이와 같은 투타 겸업, 그러니까 일명 이도류의 가능성을 인정받고 본인 뜻을 존중해 프로 무대에서도 당장은 양쪽 다 기회를 주겠다라고 하는 메시지를 받기도 했습니다. 자, 그렇게 전미르 선수는 입단 직후 처음으로 맞이한 실전 무대가 십일월에 열린 교육리그였고, 해당 리그에서 투타 모두를 소화하며 감각을 조율하기도 했는데, 실제로 이천이십사 년도가 시작된 올해에는 타자 훈련은 잠시 내려놓고 투수에만 매진할 뜻을 밝혔습니다. 그렇게 전미르 선수는 타자에 대한 완전한 포기 선언은 아니지만 이번 루키 시즌에는 투수에만 전념하겠다라고 하는 목표를 보인 거다라고 봐야 되겠는데요. 이번 비시즌에 롯데 신임 사령탑으로 부임한 김태형 감독 역시 선수가 뜻을 밝혔으니 투타 모두 기회를 주겠다라고 이야기를 한 바 있었지만, 최근 인터뷰를 정리해보면 투수로서는 당장에 일 군에서 통할 만한 충분한 위력적인 구위가 있다라고 팀 자체 평가를 내렸지만, 타자로서는 뛰어난 잠재력과 파워를 지녔으나 거친 부분이 있어서 다듬기까지 시간이 좀 필요하다라고 내다봤습니다. 이런 뜻을 전미르 선수 역시 당장에 일 군 진입 목표를 두기에 타자 쪽은 잠시 내려놓고 투수로 올 시즌을 준비하는 모양새가 되겠는데요. 그렇게 전미르 선수는 오는 이월 일일부터 시작될 예정의 미국 괌에서의 스프링 캠프 계획에 신인으로서 유일하게 참가 예정이기도 한데, 선배 투수들과 함께 좀 더 빠른 일월 이십일일자에 출국하는 선발대로 합류할 계획입니다. 전미르 선수는 고교 시절 최고 백오십일 킬로미터 구사가 가능한 우완 파워피처로 평가, 이를 뒷받침해줄 변화구로는 백삼십 킬로미터 중반대의 슬라이더가 있는데요. 사실상 그렇게 직슬의 투피치 유형의 투수라고 봐야 되는데, 어쨌든 전미르 선수의 scouting report 중 가장 또 눈에 들어오는 점은 백오십 킬로미터를 육박하는 강력한 속구를 백구 이상 던져도 스피드 차이가 나지 않게 유지시킬 수 있는 강력한 스태미너라고 하는 점을 손꼽아 봤을 때, 어쨌든 투수 전미르 선수의 미래를 그려보자면 계투 쪽보다는 선발 쪽 요원으로 육성하는 장기 플랜을 구성해 볼 수 있겠습니다. 다만 앞서 말씀을 드린 직슬의 투피치 일변도의 레파토리가 과연 프로 레벨에서 통할 수 있을런지는 지켜봐야 되겠는데요. 그럼으로 인해 당장은 계투 쪽에서 루키 시즌을 스탠바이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전망해보며, 이를 보완하기 위해 이번 전지훈련에서의 목표로는 좋은 패스트볼을 더 살려줄 수 있는 체인지업이라던가 포크볼의 신구종을 익힐 계획도 연달아서 밝혔습니다. 한국판 오타니 쇼헤이로 성장해줄 것으로 한몸에 기대받던 롯데 일 라운드 지명의 전미르, 과연 이번 선택과 집중에 대한 결과가 어떻게 나오게 될지 역시도 많은 기대와 관심 부탁드리며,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다른 주제 가지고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